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묻혀있던 전설이 깨어나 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질 때 아련히 울리는 와한이 그대에게 꿈꾸듯 이끌려 눈을 떠가는 영혼 빛을 발하는 또 다른 하나의 세계. 소중한 나의 연인을 위해서 지금 무슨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이루지 못할 꿈은 없어요. 거짓없이 믿어요, 믿어요. 그 어떤 시련이 와도 사랑은 오직 하나뿐인 구원이니까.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날아오르라.
청룡 칠전사 유각. 아직은 마음이 어린 전사. 너무나 어리기에 슬픔은 분노의 화살을 잔혹한 참사로 이끌었습니다.
아버지, 저예요. 제가 왔어요.
아버지, 저, 라라, 성아,
어, 오빠,
어,
오빠,
연아, 연아!
오빠, 어서 와. 언니도. 유진, 유진! 어, 유유, 빨리, 빨리! 연아가 언니한테 서, 서, 선물을.
연아, 말하지 마. 응? 가만히 있어.
연하는 마, 말 잘 들었어. 저, 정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아무데도 안 가지?
그래, 안 가. 절대 안 가. 이제 오빠는 아무 데도 안 갈게. 이제부터 계속 연하랑 있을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이야. 이제 금방 오빠가 들어올 거야. 어제 연하 꿈에 오빠가 진짜 있었는걸? 그러니까 이제 늘 여기에 있을 거다. 늘 함께.
연하, 연하.
너무해. 누가, 누가 이런 짓을.
어, 비리?
이 소리, 이 곡은
유황! 이럴 수가! 너 살아있었어!
저, 피, 네가, 네가 한 짓이야?
그렇다. 내가 처치했다. 이건 네 녀석들한테 죽어간 형의 복수다!
미주, 물러나. 이 녀석은 유황이 아니야.
난 청룡칠성인 유곽이다. 네 녀석들이 죽인 유황은 바로 내 형이야!
이봐! 오해하지 말라고! 우린 죽이지 않았어! 그, 그건 사고였다고!
엉터리 변명 따위를 들어줄 귀는 없다. 네 놈들도 다 없애주마!
어!
어떠냐, 내 유성추의 위력이.
그걸로, 어? 그걸로 내 아버지를, 내 동생들을
해쳤단 말이야! 유성추!
아버지,
다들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분했을까?
네 녀석의 힘은 고작 그거냐?
받아라!
네 놈만은 절대 용서 않겠다.
그때 태일군은 유기한테도 힘을, 힘을 내려줬던 거야. 하지만, 하지만 너무나 강해.
끝이다!
나 원참 미숙한 주제에 날뛰니까 이 꼴이 되는 거라고, 유가.
너도 청룡이냐?
청룡칠전사 방이다. 방금 그건 인사일 뿐이지. 유기, 보아하니 조금은 실력이 좋아진 것 같군. 가족이 죽음을 당한 덕분인가?
다음에 만날 때까지 그 힘을 조절할 수나 있게 해둬라.
도망치지 마라!
유기, 네 몸까지 해치게 된단 말이야!
이건 와!
넌, 넌! 정길수! 넌 주작 칠천사야! 주작의 무녀를, 미주를 지키기 위해서 선택된 칠천사라고! 주작 칠성. 유기. 지금 넌 미주를, 미주를 힘들게 하고 있어.
미주, 유유, 알았어. 이제 알았으니까. 중아, 어, 그래, 그랬구나. 모두를 네가, 네가 지켜주겠다고. 장하다, 장하다, 중아.
응. 미주, 괜찮아?
유유, 유키는?
지금 아버지와 동생들을 묻어주고 있어.
출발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근데 그나저나 마을 사람들은 이 난리에 내다보지도 않다니.
나올 수가 없지. 다들 보통 사람이잖아. 무서운 거야. 어쩌지도 못하고 겁에 질린 채 그저 도망갈 수밖에 없는 거지. 어쩌지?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 걸까? 유, 이, 유기.
멈추질 않아. 멈출 수가 없어. 이상하지?
유기.
미안하지만 혼자 있게 해줘.
있잖아, 미주. 유긴 이번 여행에서 빼는 편이 낫지 않을까? 저런 상태로 가봐야.
그래.
아침이 되면 우리 둘만 돌아가자.
응. 유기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 가볼까? 어.
언제까지 잘 거냐? 얼른 일어나. 궁으로 돌아가자.
유, 유기!
그, 그치만 너...
그치만은 무슨, 오늘 북고국으로 출발하잖아. 빨리들 준비해.
유기, 조금은 기운 차린 거야?
어, <laughs> 그래, 미주. 어, 이거 연하가 너 주려고 만든 것 같아. 이 지방에서 신부한테 주는 선물인데 <laughs> 다섯 살짜리가 만든 거라서 별로 잘 되진 못했지만, 자, 받아줘.
연아야, 어째서, 어째서 그 아이들이 죽어야만 하는 거지? 그 아이들이 뭘 어쨌다는 거야? 저항조차 할 수 없는 아이들을 마치 벌레 죽이듯 했어. 유황의 복수라고? 그 대상이 왜 유기의 가족이냐고. 진아? 아니야, 그런 짓을 시킬 리 없어. 용서 못해. 용서 안 해. 기필코 싸우겠어. 설령 그래서 진아하고 싸우게 될지라도 절대 그 사람들이 청룡을 불러내게 하진 않겠어.
어떻게 그런 일이. 그 아이들이
이 유기 파김치가 다 됐는데 에헤, 재미가 좋았나 보지.
그렇게도 빠져서 허우적대고 싶냐, 유익군?
으아, 으아, 아니야 아니야 농담이라니까. 살려줘. 어야, 살려줘.
무척 괴로울 텐데.
어야.
나중에 제가 말하겠습니다. 지금은 유익의 밝은 면이 필요하지요.
그렇군. 부탁한다.
유성, 유성도 부디 조심해요. 언제 적이 나타날지 모르니까요.
내 걱정은 하지 말아라. 너희들이야말로 이제부터 녀석들과.
난 괜찮아요. 이미 각오를 했거든요.
미주. <laughs> 미주, 이 검을 가져가라.
네? 그치만 이건 태일군이 유성한테...
난 함께 갈 수가 없다. 그러니 이 검에 나의 기를 담아서 너에게 맡기겠다. 위급할 때에는 이 검으로 몸을 지켜라.
고마워요. 고마워요, 유성. 소중히 할게요.
조심해라, 미주.
다녀올게요.
미주, 난 지금까지 계속 가족을 위해 살아왔어. 하지만 지켜주질 못했다. 그래서 난 아버지의 무덤 앞에서 맹세했어. 너만큼은 온 힘을 다 바쳐 지키겠다고 말이야. 널 다치게 하진 않아. 반드시 신좌부를 손에 넣어 다 함께 돌아오겠어.
나도 지킬 거야. 꼭 주작을 불러내서 유기와 이 나라의 사람들을 반드시 지켜주겠어.
가버리셨군요. 어, 그래. 폐하, 그 곰인형은 제가 들까요? 아니, 됐다.
이 곰인형은 유치원 때부터 갖고 있던 건데 나라고 생각해요.
그 녀석 그 곰을 가져갔구나. 하지만 황제 폐하한테 줄 건 뭐냐? 어? 미주의 머리칼? 그때 떨어진 모양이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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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지?
아, 뜨거.
미주, 넌 도움이 안 되니까 제발 좀 나가라.
아, 네.
아, 아니, 그건 제자리에 놔두고 가야지. 아,
미주가 북고국으로?
예. 이제야 아시겠습니까, 진아님? 주작의 무녀한텐 당신과 싸우는 일 같은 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싸워서라도 당신보다 먼저 신자보를 손에 넣겠다는 속셈이죠.
당장 준비해. 북고국으로 가겠어.
알겠습니다. 우리 청룡 칠전사는 전력을 다해 진아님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주작의 무녀와 주작 칠전사를 물리치고 반드시 신자보를 안겨드리겠습니다.
미주, 네가 그러겠다면 나도 물러서지 않겠어. 네가 원하는 대로 싸워주지.
사신 편지서를 펼쳐 읽은 소녀는 난생 처음으로 진실한 사랑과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남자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그녀가 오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미주아 씨와 유괴, 두 사람으로부터 기적의 얘기는 시작됩니다. 다음 편 전설로 가는 길. 그리고 소녀는 전설이 되는데.
문득 나의 입가에 그려지는 그 이름, 모든 것이 이제는 꿈일까. 이렇게 힘없이 끝낼 수는 없어. 너의 기억은 추억이 아냐. 거리에서 스치는 의미 없는 사람들, 그 속에서 나에게 다가온 젖은 눈동자에 잊지 못할 눈빛, 현실로 서 있는 그대. 눈이 마주친 순간 심술궂게 전해온 미소, 믿을 수 없어 나에게 달려온 너를. 설레임일까 다쳤던 내 맘은 뜨거운 바람처럼 떠있네. 아픈 상처가 가득한 기억은 이젠 정말 추억으로 부르리. 집을 잃어버린 고양이 같던 나, 지친 맘을 따뜻하게 감싸줄 맑은 눈빛과 새하얀 미소를 두 번 다시 놓치지 않을 거야. 야오.